안녕하세요, KT마켓의 써니예요. 이번에 갤럭시 워치 세븐 기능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화면을 넘길 때 속도감이 훨씬 빨라졌다는 거고요. 거기다가 수면 무호흡 감지 기능도 생기고 수심 백 미터에서 방수 지원도 되고 역대급 내구성으로 영하 이십 도에서 영상 오십오 도의 기온도 견디고, 아 아니 됐고, 솔직히 기능 좋아진 건 알겠는데 이 기능 다 쓰실 거예요? 조만간 북극 여행이나 에베레스트 등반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워치 세븐 기능에 대해서 잘 설명해 놓은 테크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저희는 이 워치 세븐 울트라를 어떻게 하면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이 워치 세븐 울트라를 쓰는 게 좋은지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에 앞서서 간단히 워치 세븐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워치 세븐은 일반 모델과 울트라 모델 총 두 가지로 나왔는데요. 워치 세븐 일반 모델은 이전에 나왔던 워치랑 비슷한 디자인이라 큰 변화는 없지만 사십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서 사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손목이 얇은 여성분들이, 사십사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이 착용하기에 좋아요. 하지만 사이즈별로 색상이 다르게 나와서 선택지가 줄어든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울트라 모델은 사십칠 밀리미터 단일 사이즈로 나왔는데 색상은 총 세 가지 컬러로 선택지가 많고 밴드도 총 열 가지 스타일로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연출하고 활용할 수 있어요. 확실히 티타늄 소재라서 그런지 조금 더 고급스럽고 비싸 보인다는 느낌이 들어서 명품 시계 사기에는 좀 부담스럽지만 멋은 내고 싶다 하시는 남성분들께 이 워치 세븐 울트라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이 티타늄 화이트가 아웃도어 컬러와 잘 어울려져서 이쁠 것 같고요. 티타늄 그레이나 실버는 정장이나 캐주얼 룩에 어디든 잘 어울리기 때문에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실제로도 가장 주문이 많은 컬러도 이 그레이 컬러예요. 디자인은 이 네모난 테두리 안에 갤럭시 워치가 쏙 들어간 디자인으로 완전히 바뀌어서 누가 봐도 워치 세븐 울트라라는 걸 티낼 수 있기 때문에 이 패션템으로도 추천드려요. 자, 그럼 이제부터 진짜로 이 워치 세븐 울트라를 공짜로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거는 진짜 아무도 안 알려주는 꿀팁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우선 이 세 가지 조건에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 세 가지 조건에 모두 해당된 분들은 이 워치 세븐 울트라를 이 기기값과 월 요금도 전혀 낼 필요 없이 진짜 공짜로 이용할 수 있어요. 우선 이 갤럭시 워치 세븐 울트라의 가격은 팔십구만 구천팔백 원으로 삼성닷컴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약간의 할인을 받아 팔십삼만 육천팔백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그래도 솔직히 이 팔십만 원은 휴대폰 한 대 값인데 너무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이 워치 세븐 울트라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그 첫 번째는 케이티에서 cellular 모델로 개통을 하는 거예요. 통신사에서 이 워치 세븐 울트라를 개통을 하면 공시지원금을 사십이만 원 정도 받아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대신 개통을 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월 만 천 원 정도의 이용료를 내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기기값은 약 사십팔만 원 정도이고 내가 이 년간 월요금을 만 천 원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삼성닷컴보단 저렴한 총 칠십사만 원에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이게 cellular 모델로 개통이 되기 때문에 내가 휴대폰을 집에 놔두고 가더라도 이 워치로 카톡이나 전화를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손해이실 텐데요. 즉 삼성닷컴에서 워치를 사고 내가 이런 cellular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통신사 매장을 방문해서 이 만 천 원 월요금을 내고 개통을 하게 되면 무려 백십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계산해보면 통신사 모델이 훨씬 더 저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워치 세븐 울트라는 절대 공홈에서 사면 안 된다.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은 워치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안내드렸다면 지금부터는 워치를 공짜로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것은 바로 KT마켓 공동구매 이벤트인데요. 갤럭시 워치 울트라를 개통하면서 갤럭시 플래그십 모델을 같이 구매하면 총 사십팔만 원이라는 추가 지원금이 생겨서 이 워치 울트라를 공짜로 구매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떤가요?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이번에 저희 플래그십 모델을 사전 예약을 진행하면서 워치 세븐 울트라를 무료로 제공해 드렸던 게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된다면 내가 cellular 이용료만 내고 워치 세븐을 공짜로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월 만 천 원씩 나가는 데이터 사용료도 안 낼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것은 바로 케이티 초이스 요금제인데요. 자, 여기서 내가 어떤 요금제를 쓰고 있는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혹시나 제가 지금 설명드린 요금제로 사용 중이시라면 이 cellular 요금을 무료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엘티이 데이터 온 프리미엄. 두 번째, 베이직 초이스 와이덤. 세 번째, 스페셜. 네 번째, 스페셜 초이스. 다섯 번째, 프리미엄 초이스 요금제예요. 해당 안내드린 이 다섯 가지 요금제는 스마트 기기 일에서 무료라는 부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데요. 이 스마트 기기는 즉 cellular 요금을 뜻해요. 추가로 내가 여기서 선택 약정 이십오 퍼센트를 적용을 하면 요금이 이만 원 이상은 줄어들고요. 여기에 만약 내가 케이티 인터넷과 묶어서 케이티 프리미엄 가족 결합이나 프리미엄 싱글 결합을 받게 되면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를 또 할인을 받아서 요금을 반값에 이용할 수가 있어요. 즉 프리미엄 가족 결합까지 받고 계시는 분들은 이 워치는 무조건 받는 게 맞겠죠. 뭐 요금도 안 나가고 기기값도 안 나가니까요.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각종 오티티 서비스를 할인받거나 각종 최신 디바이스들을 할인받을 수 있고 멤버십 등급 브이아이피 이상의 혜택과 케이티 보험 할인 일부 요금제는 로밍 데이터 무제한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 밖에도 정말 많은 혜택들이 있는데요. 이 워치 세븐 울트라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누구나 제공되지 않아요. 이 영상 댓글 고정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거기서 구매하셔야만 해당 혜택을 꼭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기간 한정으로 제공되니까 그 부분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워치 세븐 울트라를 공짜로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어떠셨을까요?
혹시나 주변에 워치 세븐 울트라 고민하고 계시거나 워치 세븐 울트라를 너무나 갖고 싶어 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현명하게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케이티마켓의 써니였습니다. 안녕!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